이천이십삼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까지 딱 세 가지인데 에이아이란 부분, 그리고 업스킬링, 리스킬링, 그리고 skills based talent management 세 가지입니다. 글로벌 L&D main trend라고 해서 skill based talent development랑 그다음에 AI powered learning, 그리고 업스킬링, 리스킬링, 이게 글로벌 계속해서 일, 이, 삼 위를 하고 있는 단어를 좀 소, 소개시켜 드릴 거고요. 첫 번째는 AI powered learning인데요. 크게 두 가지가 있는 것 같아요. 결국에는 이 에이아이를 교수자, 우리 그리고 우리와 같은 교육 담당자가 어떻게 활용할 것이냐라는 이슈가 첫 번째 이슈가 있고, 두 번째는 학습자들의 학습 효과라든지 경험을 어떻게 향상시킬 때 에이아이를 쓸 거냐라는 게 두 가지가 항상 공통적으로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채용 공고 중에서 음, 직무에 이제 요구 조건이 있잖아요. 요구 조건 중에서 생성형 에이아이를 많이 언급한 직무들을 좀 리스트를 해- 해본 거예요. 한 십 위까지요. 근데 삼 위가 뭐죠? 삼 위가? 네. 교육과정 개발자들이잖아요. HRD 담당자, L&D 담당자가 상당히 많이 생성형 에이아이를 쓰도록 요구를 하고 있다는 거죠. 그 예를 들자면 여기서 과연 어떤 단계로 쓸 수 있는지에 대해서 ADDIE 모형별로 제가 좀 정리를 해봤고요. 일단 분석 단계에서는 뭐 학습자라든지 환경 분석, 그다음에 학습자 페르소나 생성, 그리고 학습자 리서치 등등의 많은 것들을 쓰는 것 같아요. 특히 이제 제가 AI 디지털 tool들, 이럴 때 쓰시는 tool들을 좀 추천해 드렸는데, 일단 제미나이와 지피티와 클로드는 기본적으로 많이 쓰이는 것 같아요. 저 같은 경우는 지피티를 기본으로 쓰고요. 제미나이와 클로드를 약간 보조 수단으로 많이 씁니다. 그래서